안녕하세요. 오늘은 21183
얼굴 안 보이잖아.
훈련장 되겠습니다. 훈련장은 봉지 5개, 벚꽃나무 같은 그런 건축 집인 것 같아요. 벚꽃나무와 나무가
이건 또 뭐야? 하마?
있고 실제 나무 같은 건데 1층, 1층, 2층, 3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마 여기 있어? 에이? 하마 두 마리 더. 어? 어디 갔지?
이쪽엔 뭔가 주황색 침대가 있고 많은 부분들이 들어있으니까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마? 어? 하마 머리 위로 올라갔네?
여긴 어떤 기믹이 있나요?
<laughs>
그냥 느낌 몰라 그냥.
이건 뭐야?
맞춰봐야 알 것 같아요. 그럼 시작!
우진아 이거 하고 마인드스톰만 안 할 거야?
아빠 이거 아우, 진짜. 아빠 그거
응? 이거 하나 더.
봉지 5개나.
이거 우리 조립할 수 있어?
아하.
띠용.
이거.
강아지 조립할 수 있어? 강아지 조립하나?
멋지다. 다 만들었습니다.
띠용, 띠용, 띠용.
먼저 이게 엄청 멋진 훈련장이 세워져 있죠? 하지만 훈련장은
한 바퀴 돌아볼게요.
아 싫어요.
그럼 피규어부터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피규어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먼저 박쥐 한 마리. 박쥐는 이렇게도 됩니다. 박쥐는 원래 박쥐 이렇게도 되고 요렇게도 됩니다.
네.
그러면 좀 이대로고 엄청 엄청 많이 나오는 리더, 원래 아니요, 리더 스켈레톤도 있는데 스켈레톤입니다.
리더스 태권도?
가장 많이 들어있는 거죠. 그쵸? 저쪽에 그 첫 번째 모험 저번 찍었잖아요. 첫 번째 모험 찍을 때는 스켈레톤 2마리 들어있어서 피가 엄청 많은데 피규어가 4개밖에 없으니까 조금 섭섭하지만 엄청 멋진 훈련장이 보니까 든든하네요. 그리고 닌자 그리고 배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박쥐는 쓸데없습니다. 그럼 박쥐는 이쪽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모습으로 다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박쥐 한 마리가 여기 매달려 있고요. 스켈레톤 그냥 여기다가 둘게요. 근데 이쪽 이 3층으로 올라가는 방법은 모르겠어요. 그냥 점프를 해서 올라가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번 연구해보겠습니다.
이 나무 타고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나무로 원래 나무를
나무 타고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마인크래프트에서
아, 그 여기 이거 타고 올라가서 이걸 이렇게 올려갖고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 그럼 이쪽에도 벚꽃나무.
그래, 그렇게 올라가면 되겠네요.
그런데 원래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나무 타고 올라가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다리 이렇게 한 다음 올라가서 사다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벚꽃나무를 이렇게 계단처럼 사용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먼저 닌자랑 배트부터 한번 세워볼게요. 그리고 안에부터 이렇게 해서 먼저 이쪽에 하루, 이쪽엔 모루가 있고요. 이쪽 하루, 모루, 이거 모르겠어요. 그냥. 그리고 갑옷이 멋지게 놓여 있고요. 설명해드릴 게 있습니다. 여기 <coughs> 덩쿨을 타거나, 여기도 덩쿨을 타거나, 사다리를 타거나, 이 덩쿨, 이쪽에 있는 덩쿨을 타고, 왼쪽에 있는 사다리를 타고 2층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건 뭡니까?
네요. 저로 박쥐입니다.
이거. 아, <laughs> 박쥐 거기 못했대. 거기 달려 있었군요.
네, 그쪽에 매달려 있어요. 그리고 철원석과 석대 원석인데 이쪽에 왜 원석이 있느냐? 이쪽 동굴이었습니다.
그것도
설명서도 보면 여기 동굴, 이 돌이 많죠? 동굴입니다.
네.
동굴에서 원석이 있고 동굴 땅을 파서 이렇게 집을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아, 동굴이라서? 아, 네.
동굴의 한 공간을 만들어요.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 동굴도 움직이는 거네요?
네, 덩굴도 움직입니다.
동굴도 움직여요.
네, 2층 소개해 주세요.
여기는 이렇게 뗐다 꼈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사다리도 마찬가지로 움직이잖아요.
2층에 이 물병 뭡니까?
네. 물병 아닙니다. 물병 아니고 이건 무슨 약 같은 겁니다. 이 약도 있고 주황색 침대, 그리고 안 보이시죠?
침대? 작업대?
네, 조합대. 그리고 얘는 모르겠어요. 얘는 랜턴 같아요.
얘는요?
쿠키, 책상과 쿠키예요. 이쪽엔 무슨 특수 교과가 있기 때문에 배트가 이 안으로 들어가서 얘를
으하하하, 내가 다 훔쳐갈 거야. 내가 다 훔쳐갈 거야.
네, 훔쳐가려고 하지만 여기 벚꽃나무를 당기면
응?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이렇게 딱 올라서면 꼭 이 벚꽃나무를 이쪽 이 손잡이를 당기면 바로 1층으로 떨어지게 돼버립니다.
깨꼬닥. 네.
그래서 매트는 도둑입니다.
3층 소개해주세요. 3층은 그냥 지붕이네요.
네, 3층 지붕이지만 벚꽃나무와 이쪽엔 벚꽃나무와 2층엔 벚꽃나무와 나무가 심어져 있고 이쪽은 떼서 보여주세요.
오, 띄어지네요.
먼저 이쪽엔 쉬는 공간입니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네, 색깔이 예쁘죠? 이쪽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인데 네, 생각보다 예쁜 색깔을 갖고 있고 뒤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전체로 쉬는 공간이 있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멋있는 훈련장, 엄청나게 멋있고 예쁘고 높은 훈련장을 소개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거 하나만 보여주겠습니다. 너무 빨리 이 사진을 NG하면 아실까봐 한 개 알려주겠습니다. 바로 다 떼어줍니다. 1층, 2층, 3층마다 여기 떼어지고 여기도 떼어지고 여기도 다 분해가 된다. 또 분해는 그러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잠깐만요. 이렇게 훈련장 지붕.
네.
그 다음 이제 2층 뚜뚜인데 너무 부셔버렸네요. 너무 고치고 2층. 2층 생각보다 대형이에요.
우와.
이게 생각보다 크죠?
그러네요.
이게 생각보다 크고 1층 또 이렇게 돼.
다 분해가 돼버렸군요.
그래서 편하게 이렇게 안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멋진 훈련장 소개해봤고 생각보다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마인크래프트 레고로 말해주시고요. 오늘의 영상도 재밌었다면 다음에도 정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모두 안녕!
띠용 띠용 띠용.